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이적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정형외과 질환과 전혀 상관없는 내용입니다. 아, 제가 아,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일 년 정도가 되었는데요. 그동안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고 또 감사하게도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이 예, 많이 계셔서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께 어, 도움이 될 만한 어, 다른 내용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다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이천십사 년도 미국에서 제작이 된 다큐멘터리고요. 당시에 미국 오바마 대통령이 이 다큐멘터리를 추천하면서 아마 국내에 있는 많은 분들도 이 다큐멘터리를 어, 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저도 그때 이 영상을 봤고요. 저는 이 영상이 너무 재밌어서 총 세 번 정도를 봤는데 아마 앞으로도 한 열 번 정도는 더 볼 것 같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도에 만들어진 다큐멘터리이고 총 열세 편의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편에 나오는 내용을 어, 여러분들께 그냥 맛배기 형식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그동안 생각하고 있었던 내용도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주의 나이를 백삼십팔억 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백삼십팔억 년이라고 하면 아, 저도 그렇고 아마 많은 분들께서 감이 안 올 것 같습니다. 친절하게 다큐멘터리 제작자분께서 어, 우주의 나이를 일 년 달력으로 압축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일월 일일은 우주의 탄생, 대폭발이 생기면서 빅뱅이라는 대폭발이 생기면서 우주가 처음 탄생한 그 시점을 일월 일일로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시점을 십이월 삼십일일로 가정했습니다. 빅뱅이라는 대폭발로 우주가 탄생하고 나서 태양이 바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태양이 만들어진 것은 팔월 삼십일이 되어서야 태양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일경에 지구의 최초의 생물이 탄생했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공룡은 십이월 마지막 주에 진화가 돼서 공룡이라는 생물이 최초로 출현했고, 공룡의 멸종은 십이월 삼십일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인류가 탄생된 시점은 십이월 삼십일일 밤 열한 시 이후에 인류가 진화를 통해서 처음 나타나게 되었고, 우리가 기록으로 알고 있는 인류의 역사는 자정으로부터 십사 초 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탄생한 시점은 자정으로부터 오 초 전이고요. 중세 이후에 과학이 급속도로 발전한 시기는 바로 자정으로부터 이 초 전입니다. 과학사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주변의 태양과 달, 별의 운동을 설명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신의 존재를 가정해서 태양과 달, 별의 운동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역사적으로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곳에서 태양과 관련된 신이 존재하고 그 외에 다양한 신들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종교란 것이 탄생했고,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있다시피 예수님께서 탄생하고 나서 그 이후에 교회가 급속도로 확장이 됐고 유럽의 중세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중세시대 때는 과학적 논리적 사고를 억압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과학기술이 발전할 수 없는 시대였고요. 그 대표적인 예로 갈릴레오 갈릴레이의 지동설과 천동설, 그런 사건이 그런 역사적인 배경을 단적으로 설명해주는 사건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중세 이후에 과학과 수학은 폭발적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자주 보는 방송 프로그램입니다. 벌거벗은 세계사인데요. 팔십팔 회를 보면 갈릴레오 갈릴레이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팔십팔 회를 보시면은 그 시대 때 사회 분위기가 어땠는지, 그리고 과학적인 사고가 왜 하기 힘들었는지 그 내용을 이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우리나라 수학과학 교육 과정에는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구십 년도 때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밟았는데요. 어, 지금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수학과학 시간은 그냥 짧은 시간에 실수 없이 누가 수학, 과학 문제를 빨리 푸느냐, 아, 이것을 배우는 어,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미분적분에 대해서도 굳이 고등학생들이 미분적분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저는 회의감이 드는데요. 저도 학교 다닐 때 미분적분을 열심히 했지만 지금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분적분을 모든 학생들이 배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나중에 대학교 가서 정말 꼭 필요한 전공 분야에 꼭 필요한 학생들만 배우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쓸데없이 사교육 시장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과학과 수학을 공부하고 배워야 되는 이유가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역사를 봤을 때 인간이 과학을 어떻게 발전시켜 왔는지 그 과정을 통해서 과학적이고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목적입니다. 아, 과학적 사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서 실험과 근거로 가설을 검증하고 검증 이후에 새로운 이론을 발전시키는 그 과정이 우리 과학의 역사였고요. 그 역사를 배우기 위해서 제가 이 다큐멘터리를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은 제가 이천팔 년도에 우연히 본 프로그램인데요. 그때 너무 인상 깊게 봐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검색해 보니까 어, 다행히 지금도 다시 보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에스비에스에서 방영된 프로그램이고요. 어, 프로그램 제목은 미스테리 특공대라는 제목이는데요. 육 화를 아주 인상 깊게 봤고 그 내용을 지금도 제가 생생히 기억해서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왜 과학적인 사고, 그 다음 논리적 사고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한 의뢰자분께서 방송에 아, 자기 몸속에 두 명의 영혼이 있다고 어, 도와달라고 방송 신청을 하셨고요. 그래서 이분께서는 일상생활 카메라를 보면은 거의 일상생활이 안 되고 있었습니다. 잠도 거의 못 주무시고, 그 다음에 본인이 보고 있는 그 두 명의 영혼 때문에 아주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께서는 두 명의 영혼, 어린 아이와 어른 남자가 자기를 괴롭힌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 두 명의 혼련을 제대로 볼 줄 아는 전문가에게 치료를 받고 싶다고 해서 방송에 나오셨고, 제작진에서 네 명의 전문가라는 사람들을 모셨는데 그 중에 한 명은 무속인, 그 다음에 한 명은 법사, 나머지 두 명은 퇴마사, 네 명을 모셔갖고 이 의뢰인이 고통받고 있는 그 두 명의 혼령, 쉽게 말해서 귀신, 그 두 명의 귀신을 보는 사람에게 치료를 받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네 명 중에 어느 누구도 어린아이와 남자라는 얘기를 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 처음부터 귀신이랑 혼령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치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들이 거짓말을 했는지 아니면 실제로 본 것을 얘기한 건지는 아, 본인들만 잘 아시겠죠. 그래서 의뢰인이 보고 있다는 그 두 명과 일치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결국 이분들한테 다행히 치료를 안 받게, 안 받게 되었고, 병원에 찾아가셔서 정신과 전문의의 진료를 보게 되었고, 이 진료하는 과정에서 이 의뢰인께서 젊었을 때 받았던 수많은 정신적인 상처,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밝혀지게 됐고요. 그 반복적인 정신적인 트라우마 때문에 이분께서 우울증이라든지 다른 정신과적인 질환이 발생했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십삼 년, 십사 년 동안 점점 병을 키우면서 무의식 중에 귀신이 만들어지면서 두 명의 귀신을 보면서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냈던 겁니다. 어, 다행히 치료하시고 나서 아주 치료 반응이 좋으셔서 귀신이 에, 안 보이게 되었고요. 음, 어, 의뢰인께서도 어, 치료 결과에 대해서 아주 만족하면서 어, 방송이 끝났습니다. 이 의뢰인의 진단명 아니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정신분열병이라는 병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 요즘은 정신분열병이라는 이름은 쓰지 않고 조현병이라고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 조현병의 주증상은 환청과 환시입니다. 망상도 있지만 어, 환청은 없는 소리를 듣는 거고요. 환시라는 것은 없는 것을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귀신을 봤다, 이런 것도 다 환시라고 어, 합니다. 이 환청과 환시가 주요한 증상이고요. 그 다음에 정신분열병의 유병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백 명 중에 한 명, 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 명이 모이면 그 중에 한 명은 조현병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것보다 비교적 흔한 질환이고요. 그래서 백 명 중에 한 명은 이상한 소리, 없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 없는 것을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의사들은 뇌도 하나의 장기로 생각합니다. 심장이랑 간처럼 하나의 장기로 생각하는데요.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부정맥, 그 다음에 심근경색 등의 병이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간에 문제 생기면 간염이라든지 간경화의 그런 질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밖에 있는 것을 그대로 인식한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은 외부에 있는 실체를 그대로 인식하는 게 아닙니다. 외부에서 들어온 신호를 뇌에서 신호를 처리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그 처리 이후에 데이터를 우리가 인식하게 됩니다. 하지만 뇌에 이런 정보를 처리하는 기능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없던 소리도 들을 수 있고 실제로 없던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헛것을 봤다는 사람이 생기고 귀신을 봤다는 사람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어, 불교에서 말하는 일체 유심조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 이 말이 에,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설명드린 아, 말일 것 같은데요. 외부에 있는 세계를 그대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서 만들어진 세계, 여기서 마음이란 거는 뇌를 의미합니다. 뇌에서 어, 처리 과정을 거친 그런 데이터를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이 나오고요. 어, 흔한 비유지만 물이 절반이 남은 것을 봤을 때 어떤 사람은 물이 절반밖에 안 남았네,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물은 절반이나 남았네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어, 똑같이 미스터리 특공대 십삼 회에서 방송된 내용인데요. 어떤, 어, 계곡이 있었는데 그 계곡에서 반복적으로 익사사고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계곡에 물귀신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서 제보가 된 내용이었고요. 그 실제로, 어, 촬영팀이 카메라를 들고 수중 촬영을 해보니까 그 계곡 속에 갑자기 깊이가 깊어지는 큰 항아리 속 같은 지형이 있었고요. 이런 특수한 지형적인, 어, 특징 때문에 이곳에서 반복적인 익사사고가 있었던 겁니다. 혹시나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과학이 완벽한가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완벽하지 않고 과학도 지금도 계속 발전하는 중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인류가 발전해온 지식체계 중에서 가장 믿을 만한 신뢰한 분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지금도 아프리카에서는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오 살 된 알비노 어린이, 예, 알비노증이란 것은 어, 선천적인 유전적인 질환입니다. 검은색 색소를 만들어내는 유전자의 문제 때문에 피부가 하얗게 보이는 건데요. 아프리카에서는 이, 어, 알비노증 있는 환자의 신체 일부를 가지게 되면은 행운을 가져준다고 해서 이런 알비노증 있는 어린 아이들을 무참히 살해하고 신체 일부를 잘라내서 가져가는 그런 일이 아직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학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은 어, 과학의 발전 때문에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가 생겼다고 어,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과학기술이 발전한 것 때문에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니고 근본적인 원인은 인간의 탐욕 때문입니다. 아, 제가 요즘 관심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인데요. 요즘 뉴스를 보면 전 세계에서 어, 기후변화가 점점 더 심해지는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인류의 생존에 관련된 문제로 어, 발전되고 있는데요. 어, 결국에 이 문제도 어, 친환경 에너지라든지 탄소 제로 기술 등을 등의 과학기술을 더 발전시켜서 해결할 수밖에 없는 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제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아, 오늘 영상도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